아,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후! 상쾌도 하다. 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탠. 자, 오늘은 얼짱시청자를찾아라 진행하겠습니다. 잭잭스. 야, 멋지네요. 김경호 씨인지 알았어요. 자, 다음 만나보도록 하죠. 이분 좀 훈남이시네. 좋아. 자, 다음 친구 만나보도록 하죠. 스윙스 어린 시절인가요? 생활 속 유일한 일본어. 아, 유용한 일본어. 새끼, 이새끼, 캐새끼, 시새끼, 조또, 캐새끼, 시바시바, 조까, 시바르, 꼬조. 네, 감사합니다. 저희 딸 사진입니다 하고 보내주셨는데, 어머니, 따님분 안티팬이세요? 혹시 따님이 어머니께 뭐 큰 잘못을 저질렀나요? 아, 오랜만에 오셨네요. 새로운 앨범 피버로 돌아오신 박진영씨. 이분 30살이시래요. 오늘은 훈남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함께 하시네요. 야, 누가 모아이 석상에 갖다 대가지고 여기 후레쉬 갖다 댔니? 어? 누가 모아이 석상에다가 후레쉬를 갖다 댔어. 오, 훈남이야. 근데 카메라 각도를 꼭 이렇게 찍었어야 했어요? 좀 너무 여기가 민망하지 않아요, 이쪽이? 아, 너무 좋았는데 훈남인데, 아, 자세가 좀 그러네. 야야야, 초등학생들이 재미없어서 일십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이게 애기들이, 그러니까 보내도 돼. 초등학생들도 보내세요. 괜찮아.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내가 애드립 치기가 애매한 것들은 다 넘기는 거야. 이게 초등학생들만 넘기는 거 아니에요. 초등학생들을 그냥 넘기진 않아. 초등학생들도 다 보기는 보는데, 아, 좀 내가 할 말이 그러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을 만한 것들을 좀 보내서 그래. 이게 다 초등학생들이 엄청 많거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좀 난감해. 지금 이런 것들 보고 내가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아, 오늘 진짜 훈남 분들이 정말 많네요. 야, 이분 잘생겼다. 오케이. 이분 잘생기셨어. 예선 통과. 와우. 아, 좋았는데. 오, 와우. 아, 저 초등학생 아니에요 하고 보내시는데 왜 일십하냐고. 알겠습니다. 자, 초등학생도 봐. 자, 봐. 보여줄게. 아유, 이쁘네. 이게, 아유, 이쁘게 생겼네. 아이고, 잘생겼네. 안경은 일부러 이렇게 비대칭으로 했나 보다. 그쵸? 야, 이 친구 농담 아니고 롤 프로게이머 느낌이다. 인정?
야, 롤 엄청 잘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냐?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실례지만 롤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롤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콜 오브 듀티 혹시 좋아하시나요?
아, 예, 좋아요.
그러면 형님 정말 죄송한데 좀 바둑도 하시나요?
바둑은 잘 못하는데요.
아, 바둑은 잘 못하시나요? 형님 실례지만 저 장기 매매 같은 것도 하시나요?
장기 매매요?
아, 그게 아니라 장기 두시나요? 장기도 두시나요?
아, 장기 좋아해요.
아, 장기 좋아. 아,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후! 상쾌도 하다. 와우! 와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혹시 뭐 하시나요?
할 거 없어요.
알겠어요. 끊을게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면 혹시 본인도 남자친구 필요하세요?
필요하죠?
아, 혹시 이상형이 있나요?
오빠?
아, 오빠였으면 저요?
네. <laughs>
아, 저요? 아, 그래요? 그러면 크리스마스에는
제 루돌프가 되어주실래요?
크리스마스 때 루돌프가 되어달라. 그러면 뭐 크리스마스에 뭐 특별한 일은 없으시죠?
아, 네, 없어요.
네, 전 있어요. 수고하세요. 형 괜찮아요? 아, 형 어깨에 혹 났어요. 형 괜찮아요? 아, 오빠 귀엽게 봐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일단 이분 얼마나 귀여운지 애교 테스트 한번 하고 예선 통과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레디 액션!
오빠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laughs> 죄송합니다.
마지막에 코쿤캅 이거 뭐죠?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코쿤캅 이거 왜 그런 인사를 하죠? 코쿤캅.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코쿤캅. 대박. 진짜 멋있다. 가제트 형사 같아요. 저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3입니다.
23살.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저 이제 대학교 졸업했어요.
이제 뭐 하고 살 거예요?
저요? 저 이제
제가 예?
네.
제가 마음이 안 좋아요.
왜? 헐, 왜요?
아니, 대학교 졸업하고 지금 예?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기만 할 거예요?
어딜요?
여기 밖에 지금 추운데 밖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럴 거냐고요?
어딜요?
여기 요트 요거 요트인지 요구르트인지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거냐 이거야.
아, 무슨 이 새끼들은 여자랑 통화만 하면 다 사심이래. 방송 각 뽑는 거 아니야. 형이 지금 막 요구르트 이거 하려고 지금 전화한 거야. 무슨 말만 하면 뭐 사심이래. 뭐만 하면 사심이래. 아, 자꾸 나한테 사심이라 그러니까 그렇지. 나 방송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건데. 알았어, 그러면 내 이제 사심 안 부릴게. 아, 예. 예, 예, 이쁘시네요. 예. 이렇게 할게, 그러면. 자, 다음 분 만나보죠. 아, 이분 정말 이쁘시네요. 겨드랑이 왁싱도 하시고. 아, 좋네요. 예. 자, 다음 분 만나볼게요. 아, 이분 심령 사진을 찍으셨군요. 예. 자, 이분. 아, 멋지네요. 총알 날라오면 핸드폰으로 막아도 되겠어요. 어우, 안색이 어두우세요. 왜 그러시죠? 이렇게 하니 그러면? 재밌게 좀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재밌어? 어? 어? 자, 다음 분. 아, 예. 머리 긁지 말고 감으세요. 이게 재밌니? 이게 재밌니? 너는 뭐 프로게이머 유망주니 혹시? 혹시 프로게이머 유망주라면 지금 당장 상의를 입어줘. 이거 뭐야 이거? 네가 무슨 뭐 역캠이야? <laughs> 옷을 왜 이렇게 입고 있어? 네가 뭐야 뭐 나시를 왜 입고 있어? 야, 이 형님 40살이시래. 진짜 동안이시지 않아? 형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형 아닌가요?
오빠 사진 보냈는데 전화 왔어. 여보세요?
그 무슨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남자친구분 사진이에요?
남편이에요.
아, 근데 이제 남편 사진을 보낸 거구나.
네.
자, 알았고요. 저 옆에 개 좀 바꿔주세요.
아, 강아지요?
예. 개 스피커폰 좀 해주시겠어요?
네, 스피커예요.
조용히 해, 임마! 이제 들었네. 아, 이제 좀 개가 조용히 하네요. 야, 여기 형님 뭐야? 이 형님 뭐야? 누구야? 이 형님 뭐 하시는 분이? 야, 이 형님 누구니? 이 형님 뭐니 이거? 진짜 멋있다. 이 형 예선 통과. 아유, 이분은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이거 피눈물 흘리시네. 아, 우병우 검사님. 아, 감사합니다. 300개 감사드립니다. 아, 이분. 이분도, 예, 이분도 어마어마하시네요. 이런 거 좀 보자. 약간 그 호그와트에서 찍은 졸업사진 같아요. 이분도, 어우. 어? 경찰이세요? 진짜로? 대박! 여보세요?
여보.
여보라고요? <laughs> 아니 혹시 경찰이세요? 진짜로?
아, 네.
와, 진짜 멋있다. 와, 아유, 너무 멋지십니다. 혹시 앞으로 경찰을 꿈꾸는 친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여경분이셨습니다. 누가 길 물어봤어요? 형님, 제 얼굴 좀 평가해주세요. 욕하시는 분들 강퇴해주세요. 그러는데 미친놈이니? 뭐 보여야 이게 나를 강퇴해, 나를. 어? 야, 나 강퇴 어떡하냐? 나를 강퇴해. 강퇴해! 나 안해, 나가.
아, 야, 유튜브 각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오늘의 1등은요, 9번 분이 1등 하셨습니다. 자, 9번 분이 누구시냐면요, 이분이 오늘의 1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슈뎁 잭잭스.